자, 방정식과 부등식의 활용이죠. 활용은 어떻게 하느냐? 방정식과 부등식 활용 볼게요. 활용. 자, 활용은 이렇게 갑시다. 그래프를 이용해서 문제를 푸는 거예요. 방정식 뭐 하는 거예요? 근거하는 거예요. X값. 그러면 식 갖고 계산하는 거 아닌가요? 아니에요. 그래프 이용합니다. 부등식 원래 X의 범위 구하려면 양 끝에 있는 범위값 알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물론 알아야 돼요. 그렇지만 그거 할 때 여기서 뭐 한다? 범위 구할 때도 그래프 이용합니다. 그래서 물어보는 게 뭐냐면 fx가 0일 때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, 그건 x축과 교점의 개수, 아, 개수를 물어보네요. Fx하고 gx가 같아지는 실근의 개수를 물어보니까 그래프의 교점의 개수를 할 수 있지만 중요한 거 여기 있네요. 아예 gx를 넘겨서 fx-gx라는 식을 만들어요. 그리고 나서 x축과의 개수 이렇게 정리합니다. 여기서 하나 더 하자면 세 번째 이렇게 할 겁니다. X를 포함하는 식과 나머지 문자 이렇게 쓰시면 좀 더 나중에 문제 풀 때 편하실 거예요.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정리하다 보면 x를 포함하는 식이 있어요. 그렇지만 x를 포함하지 않으면 그릴 수가 없죠. 그때 뭐 k라든가 t라든가 이런 문자 하나만 오른쪽에 옮겨서 풀 수도 있고, 그때 교점에 보이시나요? 개수를 구합니다. 알겠습니까? 자, 부등식의 활용도 0보다 크다 그러면 어떡한다? 최소값이 양수임을 보이면 돼요. 왜? Fx 전체가 0보다 크다면 가장 작은 값이 양수면 당연히 fx는 양수겠죠. 그 다음에 fx가 gx보다 크다라고 얘기하면 fx 그리고 gx 크고 보이는 게 아니고요. 두 개를 빼요. 그리고 0보다 크다고만 보여주면 되겠죠. 그럼 어떻게? 앞에 했던 내용처럼 최소값이 양수면 되는 거죠. 자, 이론적으로는 이해하지만 문제 풀 땐 좀 더 심도 있는 생각이, 고민이 필요합니다. 자, 그럼 넘겨보실게요. 페이지 몇 페이지냐면 338페이지입니다. 자, 그러면 활용 볼까요? 활용 보면 뭐라 이용한다? 자, 이때는 이 첫 번째 그래프 이용한다. 두 번째 뭘 물어본다? 개수 물어본다. 또 뭐 물어본다? 아까처럼 부호만 따진다. 이렇게 세 가지로 좀 취약할 수가 있겠네요. 자, 그래서 방정식의 활용은 fx 그래프의 개수, x축과 교점의 개수, 그래서 이렇게 그려가지고 절편에 해당하는 그 개수가 결국 우리가 구하려는 실근의 개수라고 얘기할 수가 있겠죠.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나타내면 다음 요거를 가지고 실근의 개수를 구해라. 그러면 어떻게? 이 주어진 요식을 다음과 같이 이렇게 함수식이라 놓고 그래프를 이렇게 그러니까 우리가 앞에 전단에서 배웠던 것처럼 그려요. 그랬더니 안 만나네. 그럼 실근이 뭐다? 없다. 이렇게 얘기합니다. 빵개다. 됐습니까? 이렇게 구하시면 돼요. 자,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결국은 뭘 하는 거예요? 그래프에서 실근의 개수를 구한다는 얘기는 다른 말로 뭐 하는 거야? 그래프 그리기야. 그러니까 앞에서 그래프 그리는 연습 안 돼 있으면 이 단어는 거의 다 깨지겠죠. 근데 그래프가 보시는 것처럼 아래쪽에 볼까요? 그래프가 보시는 것처럼 어때요? 여긴 점근선도 있죠. 이렇게 Y축이. 맞습니까? 그래서 우리는 그래프를 못 그리면 이 뒤부터는 계속 깨지는 겁니다. 그래서 앞에서부터 그래프 그린 걸 찬찬히 연습하셔야 돼요. 자, 그래서 이렇게 넘겨주시면 결국 우리는 방정식의 활용은 뭘 구하는 거야? 실근의 개수를 구하는 거고, 이건 결국 뭐야? X축의 교점의 개수라고 해도 되겠죠. X 교점의 개수, 지금처럼 fx랑 gx의 차를 한식으로 만들어서 그때 교점의 개수. 됐습니까? 자, 부등식의 활용되어 있네요. 부등식의 활용되어 있어요. 부등식이 성립함을 보이는 거죠. 그랬을 때 우리는 요 식이 나오면 이렇게 쓰는 게 아니라 일단 두 개를 차에 관한 식을 만들어. 그리고 나서 어떻게 하는 거야? 쭉 넘어가시면, 자, 보시면 요 식을 볼까요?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해서 한쪽 넘겨서 이렇게 식을 만들어요. 그걸 갖고 그래프를 그렸어. 그 다음에 뭐야? 아, 최소값이 0,0이네. 그럼 0이 가장 작은 값이 0보다 크나 같으니까 당연히 성립하겠네. 이렇게 결국 뭘 이용해서? 부호를 이용해서 부등식의 성립 여부를 확인합니다. 알겠습니까? 자, 그래서 오른쪽에 보시는 것처럼 부등식의 활용은 뭘 이용한다? 결국 뭐야? 최소값의 부호를 가지고 뭘 확인하는 거야? 성립하는지 안 하는지를 보일 수가 있겠죠. 됐습니까? 구체적인 범위를 구한다기보다는 범위를 구하기보다는 성립하는지 안 하는지 보여요. 물론 문제에서 좀 더 조건에 바뀌게 되면 실제로 범위를 구할 수도 있어요.